I remember you. dig kan jeg godt huske. 안녕하세요. 한국에서 책도 쓰고 강연을 하고 있는 에밀 라우슨입니다. 덴마크는 유엔 회원국 중에서 제일 먼저 의료 지원 제공 의사를 밝히고 적십자에서 지시의 병원을 한국에 파견했습니다. 처음에는 경상자를 치료했고 전방 한국까지 이동해 치료 활동을 펼치되고 있습니다. 이후는 미강이 치료 확대하고 휴전 후에는 가지고 있었던 의약 불과 의료 기술을 전부 기증했으며 본국으로 돌아가면서 불을 후송하는 지원을 하기로 했습니다. Tusind tak til de danske krigsveteraner.